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에 대해서 경찰이 20일 그동안 수사해 왔던 성상납 혐의, 이 수사를 지금 2월부터 해왔고 본격적으로 한 것도 뭐 4월인가 3월부터 이 대선 끝나자마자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는데 이제 내놓은 것은 20일 날 알선수재 혐의는 무혐의로 검찰에 불송치하겠다는 결정을 내놨어요.
네. 예. 붙잡고 있었어요. 예. 예. 네. 예.
왜 무혐의가 된 겁니까?
일단 이겁니다. 알선수재라는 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2013년도와 2016년도 이 두 사건입니다.
예.
2013년도는 아시다시피 성상납 의혹입니다. 근데 이제 성상납 의혹과 관련해서는 이게 혐의가 있다 없다를 이번에 검찰이 얘기를 안 했어요. 아무 얘기 안 했습니다.
예.
그리고 후에 2016년도, 그러니까 어차피 이건 공소시효가 만료가 된 것이고요. 그다음에 2016년도 거에 문제가 됩니다. 즉 추석 2015년, 그러니까 이 추석 선물을 준 거, 이 2015년 거는 아직 공소시효가 남아 있거든요.
15년이죠. 2015년. 예. 예.
그래서 이 알선수재가 어떤 거냐면 2015년도에 범죄가 확실히 어떤 대가성을 바라고 뇌물을 준 거가 판명이 되면 포괄일죄라고 해서 공소시효가 지난 전 사건까지 함께 단일로 묶여서 혐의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검찰은 두 번째 것, 즉 2015년도 거를 대가성을 바라고 무엇인가를 한 게 아니고 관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줬다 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포괄일죄로 다룰 수 없다. 그러니까 전에 거는 그냥 공소권 없음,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대가성이 없음, 그러므로 불송치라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2015년 2월 16일 설에 보낸 선물이라든가 9월 24일 추석에 보낸 선물은 아이카이스트 김성진이 이준석과 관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보낸 거지 그런 알선수재 고의가 없다.
네. 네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냥 선물 보낸 거니까 이걸 가지고 무슨 혐의를 알선수재로 하기는 어렵다는 것이고, 2014년하고 그때는 2013년에 성접대한 그런 사건들과 관련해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이카이스트를 방문을 하는 것을, 그것을 성사시키기 위한 건데 2014년에서 2015년까지 이 선물도 주고 어찌고 하는 것은 당시는 SK 최태원 회장의 석방을 위한 그런 이 선물이고 접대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네. 부스에 방문하는. 예. 네. 네네.
그러니까 두 사건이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걸 한 사건으로 묶을 수 있는 포괄일죄가 되지 않는다.
네. 않는다.
이런 내용은 그동안 뭐 언론이라든가 웬만한 법조인들은 이건 안 될 것이다.
많이 남았죠. 예, 예.
문제는 가장 이제 될 수 있는 게 증거인멸. 그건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지난해 말이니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가세연에서 강용석 변호사당이 제기한 고소한 무고 사건.
무고죄.
이게 이제 몸통 수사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
그렇죠.
내가 전에 이 얘기를 했었어요.
네.
경찰이 지금 하는 꼬락서니를 보면은 틀림없이 전에는 공소권이 없음.
예, 예.
시효가 지나서 그리고 나머지는 계속 수사다. 이렇게 애매하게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고 내가 오래전에 이야기했는데 꼭 그대로 나왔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럼 몸통 수사는 지금 어떻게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고라든가 이것에 대해서 가리려면은 성상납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이 나와야 할 거고, 그 성상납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지금 수사를 해온 거 아닙니까?
네. 네.
아이카이스트 김성진 대표를 7차례인가 지금 소환조사했잖아요.
이번에 어느 정도는 중간 결과가 제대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모든 결론이 안 나오더라도 또 사실 저게 나왔어야 돼요. 그러니까 공소권 없음, 불송치 좋아요. 하지만 그 안에 담겨야 될 건 그러나 앞에 부분 성상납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수사했는데 사실상 의혹, 그러니까 혐의가 다 가시지 않았다.
정황이 있다든가 뭔가 내용이 나와야 할 거 아니에요.
정황이 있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예를 들어서 불송치를 해야 되는데 아예 언급 하나도 없이 그냥 공소권 지났다. 이건 수사를 뭘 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책임지기 싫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리고 이 부실수사가 뭐 경찰이 완전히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뭔가 이 사보타지 내지는 저항하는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수사입니까? 서울청에 반부패 공공수사단에서 한 거 아닙니까? 그게 아주 엘리트 나름대로 자기들의 경찰대학 나온 수사관들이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경정, 뭐 경위, 경감 등.
네. 아, 그럼요. 예.
이런 사람들이 내놓은 게 하나만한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성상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러면 증거인멸은 어떻게 된 거냐? 이것도 다 조사가 됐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미 다 끝날 문제인데 어찌됐든 저도 답답합니다. 근데 이제 서정욱 변호사도 그렇고 지금 법조계에서는 증거인멸도 사실 반반이다. 확실하게 100%라고 얘기하기가 뭐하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존재하지 않은 문서를 이전부터 존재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조작을 한 게 아니라 단순히 허위사실 확인서만 받은 것에 불과해서 증거인멸로 하기에는 좀 부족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무거웠죠.
문제는 이제 무고거든요.
무고죄가 하무라비 법전에 제1조 1항이 무고죄더라고.
예. 아, 그래요?
가장 무겁다, 가장 나쁜 죄다라고 표현되듯이 그 당시에도 지금도 사실 전체 형량을 봤을 때 제일 무거워요.
어, 어,
무고죄가. 야, 10년 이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중죄예요. 10년 이하로 이렇게 되는 건.
그러니까 무고라는 것은 이준석 대표가 가세연에서 그런 지난해 12월 26일인가 27일 날 그 방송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자기 명예를 훼손했다 해갖고 고소를 한 거 아닙니까?
네. 발표한 거, 방송한 거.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또 가세연에서는 바로 다음 날인가 이걸 무고 혐의로 성상납이 있었는데 사실이 있었는데 왜 명예훼손이냐 그렇게 지금 고소를 한 거란 말이에요.
예.
맞고소를.
예. 날짜는 약간 다릅니다. 이게 지금 12월 29일 날 강남경찰서에 고소를 해요.
예, 예, 그러니까.
고소장을 제출합니다. 감용석, 김세의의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합니다. 그래서 가세연에서 제기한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썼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다음 날에 감용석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전날 참. 고소한다고 하는 27일 날 했는데 고소한다고 한 다음 날 감용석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발 고소해달라. 그리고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을 꼭 집어넣어라. 그래야 무고죄로 우리가 하면서 허위 사실 여부가 수사가 제대로 들어간다. 공소시효 지나더라도. 이게 예언처럼 얘기했고, 근데 지금 고발한 건 사실 가세연이 아니라 8월 4일 날 강신업이 지금 고발을 해요.
예.
강남서에 고발장을 제출합니다. 무고죄로. 이게 지금 무고죄에 해당되는 것이고, 이 강남경찰서는 양쪽 거를 다 서울경찰청으로 이첩을 해서 성접대 및 증거인멸 교사 수사를 하고 있는 서울경찰청이 이걸 다 병합해서 수사를 하는 걸로 8월 16일 날 결정이 됩니다. 즉 무고죄는 지금 시기적으로는 8월 16일부터 지금 시작이 된 수사입니다.
어쨌든 이 무고가 밝혀지려면은 핵심은 성상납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게 허위사실이냐 아니냐.
그게 이제 허위사실이냐 아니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경찰이 몇 달간을 수사를 해온 게 그 본체 수사 아니겠습니까?
예.
성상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거가 수사가 돼야 이 전체적으로 이준석 수사가 되는 것이지. 공소시효 지나는 거 가지고 지금 수사할 필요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수사의 문제를 떠나서 법리의 문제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무혐의 불송치했다고 해서 성상납 문제가 없었다든가 증거인멸이 없었다 이런 얘기는 또 아니지 않아요.
그렇죠. 그럼 별개 문제죠.
네.
사실 관련은 지금 보면 7차례 어떤 소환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준석의 12시간의 조사. 이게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이거든요.
그 정도 수사를 했으면은 경찰이 결론을 내려가지고 검찰한테 나머지 무고라든가 증거인멸에 대해서도 결론을 내려서 검찰에 송치를 하든 뭐 불송치를 하든 결론을 내려야 하는데 이걸 안 하고 어느 세월에 이제 하겠다는 것인지, 그래야 검찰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매듭을. 예. 네.
경찰하고 검찰의 수사의 역량의 차이가 엄청나게 있으니까요.
네.
사실 뭐 경찰이 뭐 수사한다고 해봤자 제대로 수사하는 게 없지 않습니까? 특히 정치 사건에 관련한 경찰은 늘 뭉개다가 세월 지나면서 적당히 덮어버리고 마는 게 지금까지 수사관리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는 지난번 윤리가 7월인가요?
네네.
중징계 6개월을 내렸을 때 성상납에 대해서는 판단을 하지를 않겠다.
네네.
다만 그 증거인멸 이 부분은 충분히 심증이 간다고 해서 징계 6개월이 내려졌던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품위 유지와 관련된 조항을 들어서 지금 이 6개월을 내렸는데 문제는 이제 28일 이전에 윤리위가 열릴 가능성이 지금 대두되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28일 날
28일은 가처분과 관련된 지금 그 결정이 내리는 날이고요.
결정이 그날 내려질지도 모르죠. 가처분이 그날 신문을 하는데 바로 그날 저녁에 내려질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아, 아니, 예, 예, 그렇죠. 한 일주일 후 정도가 되겠죠. 그날 신문기일이니까.
아니, 그 판결서하고 하는 게 그게 쉬운 문제입니까? 더구나 정치적인 사안이고 그날 신문을 하기 때문에 가처분은 한참 후에 내려지는 거고 28일 날 열리고 이미 이 징계 개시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28일 날 추가 징계에 대한 결론이 내려져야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대개 소명기회를 적어도 1, 2주를 주는 것 아닙니까?
네.
그 기간을 주기 위해서 그 이전에 부랴부랴 긴급 윤리가 열렸던 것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번 경찰 수사 결과가 윤리 징계하고는 어떻게 또 연계가 되는 겁니까?
근데 이 불송치와 관련해서는 사실 직접적으로 연관을 시킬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무고죄가 가장 중요한 지금 이 연결고리가 아닐까요?
예.
이 불송치와 관련해서는 어차피 지금 이게 이 한 가지 아쉬운 건 성상납과 관련된 구절이 만약 들어갔다 그러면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을 텐데 그런 구절이 전혀 없으므로 이미 그건 공소권 없음이 예상이 됐던 문제라서 직접적으로 연관을 지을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윤리는 사실상 지금 경찰이 무고죄나 증거인멸은 이미 했고 무고죄와 관련한 어떤 확실한 그런 결론을 내리지 않는 범위 내 상황이라면 담을 수 있는 건 이 표현, 그러니까 뭐 신군부라든지 뭐 이런 표현과 관련해서 다시 품위와 관련된 문제 뭐 이렇게 해갖고 그 문제로 아마 윤리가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1차 때도 성상납에 관해서는 판단을 안 했어요.
네.
그게 뭐 윤리가 무슨 조사를 하고 수사를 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난 해당 행위냐, 품위를 유지, 품격 유지에 위반이 되느냐 안 되냐, 그걸 따지는 게 윤리 아니겠습니까?
증거, 뭐 수사를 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니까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준석이는 무슨 양두구육 한마디 갖고 한 것처럼 그렇게 프레임을 짜던데 전반적으로 추가 징계에 해당될 만큼 엄청난 공격을 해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뭐 말로 또 행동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윤리는 얼마든지 추가 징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도 이준석이는 그거 봐라 하는 식의 뭐 직접 SNS 논평은 안 했지만 그 주변의 측근들이라든가 본인도 그런 지금 표정을 짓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예, 예. 일단 한 타임은 죽이는 것 같아요. 보면 이준석은 굉장히 교활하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데 직접적으로 자기가 나설 때와 그 다음에 거리를 둘 때를 확실하게 구분하는데 이번에는 뭐 당원 가입하기 좋은 날이다. 맨날 하는 소리 뜻하고 자기는 빠져 있습니다.
네.
측근들이 나서서 뭐 이렇게 한마디씩 거들고 있는데 일단 이준석은 이 윤리위를 좀 준비하는 것 같아요. 지금 실제로 한 고비는 넘어갔죠. 경찰이 뭔가 얘기를 해서 윤리위가 영향을 받는 것은 한 고비는 넘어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조금 느낌이 다 쎄해지는 게 12시간 조사 이후에 행보가 약간씩 약간씩 좀 뭐랄까요. 좀 빨라지지 않고 좀 느려요. 그러니까 이준석의 평소 스타일보다 느려요. 그러면 12시간 조사에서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궁금해지는 대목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지금 흘러나온 얘기는 12시간 조사에서 이준석도 경찰이 그렇게 철저하게 조사한지는 몰랐다라 할 정도로 기겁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때 그 접대에 있었던 여성들 다 조사 수사를 다 했고, 사실은 우리들도 자기가 한 행동을 기억을 못할 때가 많잖아요. 누가 이 얘기하면 아 그랬었나?
아, 그럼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준석도 그런 경우가 많았던 모양이에요.
그렇죠.
확인하잖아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네.
저랬습니까? 이거 맞습니까? 하니까 놀라 자빠졌다는 거죠.
네. 우리 압수수색 영장 얘기를 하는데 언제나 그 막 압수수색 영장 왜 하네?
예.
이거 다 알려졌잖아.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했을 때 검찰 출신들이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아, 조금 늦게 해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인간의 기억력은 다 믿으면 안 돼. 내가 다 어디에 뭐 있는지를 아는 것 같지만 절대 다 못 외운다는 거예요.
그래. 예.
그래서 인간의 기억력보다 더 앞서는 건 그 실제로 있었던 일을 다 되돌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8일 날 윤리가 뭐 오후에 열리겠죠. 오전에는 잘 안 여니까.
네.
지난번에는 뭐 오후 2시에 열었습니다만은.
그렇죠. 늦게 열죠, 늘.
그러면은 28일 날에 윤리가 열리면은 이 경찰 수사 발표와는 관계없이 추가 징계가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 발언들의 수위 때문에 지금 이준석의 말과 행동을 보면 무엇이 자기네 약점인지를 알아요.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양두구육 얘기를 했잖아요. 양두구육 때문에 유엔에 뭐 얘기하는데 사실 진짜 중요한 건 신군부예요. 양두구육보다. 근데 신군부 때문에라고 얘기 안 해요.
그리고 신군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탄원서에 쓴 걸 유출한 게 죄다. 그래서 독수독과 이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 이 증거가 아무리 지금 뭐 어떤 팩트에 가깝더라도 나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증거가 채택이 됐을 때는 이 무효하다. 뭐 이거를 들이대면서 탄원서로 공개한 게 잘못이지 탄원서에 있는 내용은 잘못이 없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신군부라는 발언과 엮여졌을 땐 지금 굉장히 불리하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윤리는 지금 추가 징계를 하게 될 경우 어떤 징계를 하는 겁니까?
지금 현재
뭐 이 경찰 수사 발표와는 관계가 없다는 게 뭐 국민의힘에서도 흘러나오는 얘기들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단계가 있습니다. 가장 낮은 게 이제 경고고요. 그 위가 당원권 정지고요. 그 다음에 탈당 권유고, 그 다음에 제명입니다. 그러면 최소한 당원권 정지보다 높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탈당 권유와 제명. 근데 탈당 권유도 했다가 10일 이내에 이의 제기를 하지 아니하면 자동으로 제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두 가지 다 제명으로 갈 가능성이 크고, 만약에 제명이 된다고 한다면 가처분 신청에서 이것이 어떻게 또 이 영향을 줄 것인가. 왜냐하면 당사자 적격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또 이준석은 그러면 윤리위 결정이 돼서 또 가처분을 하겠다라고 지금 나서고 있는 거죠.
가처분은 미로에 계속 빠져 있겠다 그런 얘기 같은데, 이번에 경찰 수사 결과 발표는 그 내용은 일체 언급을 안 했기 때문에 진짜 이 몸통 수사, 경찰이 이걸 쥐고 있는 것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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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질적으로는 다 수사를 해 놨을 거예요. 저보다 수사를 하게도 그 몇 개월이면 수사가 몇 명 데리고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런 수사를 수십 년씩 해온 베테랑들이 달라들어 가지고 지금 몇 개월 했는데 그게 무슨 복잡한 무슨 금품이라든가 이런 것이 오가가지고 그걸 뭐 계좌 추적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사실관계라든가 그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CCTV 확인하고 뭐 이런 거.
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실질적으로는 몸통을 쥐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워낙 눈치 보기 수사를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정치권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서 그걸 지금 내놓겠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네들 때문에 제명이 됐다 이 소리를 안 듣고 싶은 거죠.
예.